안녕하세요, 슬플이에요. 오늘은 포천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실바람 공장에 기계 설비가 추가되어서 구경하러 가볼 거예요. 평일날에는 매장도 봐야 하고 할 일이 많아서 주말을 반납하고 일하러 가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슬플이에요.
지금은 실바람섬유 부장님이랑 같이
Hi.
포천 공장에 기계가 들어왔다고 해서 확인하러 가고 있어요.
기계 설비한 거를 저기 하러 가고 있어요.
저번 영상에서는 설명이 많이 부족하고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들어가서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말투가 너무 그래. 해드릴게요.
이게 내 말투인데 어떡해.
그리고 너 그 말투 아니야 원래.
싸우자는 거야?
이거 저기 뭐야, 캐시미어 들어간 실인데 이번에 저기 뭐야, 샘플 나온 거라고. 아니, 사실 좋다고.
그래, 슬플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실바람에서 나오는 거잖아.
아, 같이 해주면 좋지 왜 네 것만 하려고 해. 같이 해주면 좋지. 저런 거 찍어서 올리라고. 요즘에 호수아비 저렇게 한다고. 호수아비 저렇게 한다고. 뭐뭐 설비했냐면 요번에 와인더 기계 2개랑 해사기 들어온 거거든? 해사기가 뭐고 와인더 기계가 뭔지는 가가지고 내가 설명해 줄게요. 아니, 나도 말투 이러네.
제가 해야지. 너는 왜 그러냐?
그니까
이렇게 나오지?
그 렌즈를 닦어. 자기도 있어. 구성도도.
우리를 반겨주는 강아지의 소리가 들립니다.
쟤는 주인이 와도 짖더라.
도착했습니다. 어우. 저번 영상에도 잠깐 보여드렸던 샘플책 만드는 기계예요.
퐁퐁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실은 퐁퐁이고요. 이렇게 실을 연결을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나와요.
아까 그렇게 찍어서 붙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샘플지가 완성되는 거예요. 다음 보여드릴 거는
이게 저기잖아, 우리 골든. 원래 실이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와.
골든.
염색소에서 올 때. 아니, 원래 맨 처음에는 기바다 상태일 때는 그 전부터 가면 원래 더 많은데 이 상태로 와.
원래 실이 올 때 이 상태로.
이렇게 만약에 훨씬 그 전에 그 공정이 많아. 근데 와인더 하기 전에는, 하여튼 염색하기 전에는 그 기바다가 이런 식으로 오는데, 근데 저쪽 보면 해사기가 있어. 이따가 해사기 보여줄 건데, 해사기로 저 콘을 풀어갖고 이 타레 행크, 타레 형태로 만드는 거란 말이야.
타레로.
그 이 타레를 기바다인 상태, 이거 만약에 그러니까 염색 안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들으면 돼. 기바다에서 또 그 행크 상태로 그 염색소로 가지. 염색소에서는 또 그 행크 상태일 때만 또 염색이 되거든. 콘에서는 염색을 못해.
콘에서는 안 되고 이렇게 타레일 때만 염색이 되는 거야?
응, 응, 응. 그러면 또 이렇게 염색이 돼서 이렇게 행크로 왔는데,
이렇게 돼 있는 상태를 타레 행크라고 하고, 이렇게 감겨 있는 거는 콘이라고 하고.
응, 여기 있는 이 콘. 응. 근데 또 와인더 작업을 하려면 여기 보면
그래서 일단은 작은 봉으로 담아갖고 한번
이렇게 콘 상태에서 저 행크 상태인 거를 이거 콘으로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 콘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예, 이거 한번 돌려주세요.
뭐 이거 돌려줘?
이게 와인더 기계.
이게 실을 감는
82g 나오죠. 똑같은 근데 한 타라에서 조금 이건 뭐
와인더 기계.
와인더 기계예요.
볼로 떨어지는 거지 얘는. 이
이렇게.
콘이 콘 상태에서 올라와서 콘 이제 볼로 떨어지는 거지.
남은 거는 마지막으로 그라인딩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거는
이 모양으로 떨어지는 거지. 이걸 회전수를 딱 설정을 딱 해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돌아간 다음에.
원래 옛날에 이거 쪽가위로 다 이렇게 끊었잖아요. 그죠?
지금 자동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 쪽가위로 하나씩 이렇게 다 끊어갖고 옛날에 이렇게 했었어. 아주 좋아졌네. 신형이네, 신형.
여기 저 깨끗하게 잡고 잘라서 훨씬 더.
그럼 이렇게 볼로 나와요.
이게 해사기야, 해사기. 여기 보면 요게 해사기인데 아까 전에 행크였던 거 있지? 그거를 여기 걸어갖고 요 모양의 콘으로 다시 만드는 거지. 그래야 이 콘이 저길로 가갖고 이쪽으로 가갖고 볼로 나오는 거지.
그러면 타래에서
이거요?
응.
아, 이거는 원래 자체에
해사기로 콘을 만든 다음에 콘을
응.
그냥 들어가서 그냥 이렇게 끊는 거지.
와인더 기계에 연결해서 이제
응.
끊어지는 건 그냥 막 그냥 끊어지는 건 떼서 자르면
완성품 동그랗게
응.
되고.
볼 작업을 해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서 이제 띠지를 감아서
퐁퐁 띠지에 있네.
띠지를 이렇게. 띠지는 다 사람이 감는 거죠?
그죠. 이게 다 하나하나 사람 손으로 하는 건데 그렇다 보니까 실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
<laughs> 사람 좋은 웃음.
이해는 됐어?
<laughs>
이거는 루이실.
여기 센터.
이렇게 해서 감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여기하고 여기 센터. 여기다. 왜냐면
먼지가 엄청나. 예.
이거 수렴 이런 거는 좀 덜하지. 순모 같은 건 염색해서 그 염색 칼라 가루 있지.
응.
그게 엄청 빠진다고.
응, 막 엄청나 진짜 먼지가. 그래서 마스크 맨날 끼고 이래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게 검정이나 특히 이런 거는 딸기색이나 이런 거는 작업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런 흰 가루가 이런 데가 다 묻어 있어요. 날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칼라가 완전 다 끝나면 닥터 틀고 청소를 한번 쫙 하면 이게 빨아들여서 나가고 또 다른 칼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막 왕모찌에 막 티끌 같은 거 묻고 있고 막 그랬었잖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하면서 바꿔야죠, 그죠? 조금씩 바꿔가면서.
조금만 하나만 더 하면 돼. 아주 이제
이렇게 보여도 이게 감아놓으면 양이 엄청나.
엄청 나 보여. <laughs>
열 칼라. 요게 지금 수세미 요게 3,000장씩이다, 이거.
예.
네.
3,000장씩 해갖고 수세미 사는 사람들 한 장씩 주려고.
월요일 수세미 이게.
우리 한 1,000장 남겨놓고 2,000장을 뿌릴까 생각해.
어디 가시나요?
눈 한번 쓱 보는 거죠.
저번에 영상에 찍었던 <laughs> 재고 파악했대.
<laughs> 아, 수세미가 회전율도 빠르고 색깔 가지수도 많아서 이 재고 맞춰놓는 게 되게 일이에요. 얘가.
올해 경기가 너무 없어서 빨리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저기 됐으면 좋겠네요.
이 새로 나오는 실은 또 몇 개가 있어?
지금 보고 있는 게 한 서너 가지쯤 되는데 수입해오는 게 한 두 가지 되고 만드는 게 한 가지 정도 되고. 이렇게 여기랑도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한 거 바로 바로, 바로 넣을 수 있게끔.
저번에 여기에 실이 잔뜩 쌓여 있었는데 그 실을 여기 안쪽으로 다 정리를 하고 기계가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오늘 보여드린 거는 일부 공정이고 다음번에 또 시간 있을 때 뭐 염색소도 가고 연삭 공장도 가고 뭐 작태하는 것도 보여주고 그렇게 해줄게. 그렇게
더듬지 말고 다시.
그렇게 해줄게.
이렇게 오늘은 실바람
와인더 기계랑 해사기계 들어온 걸 구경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공정 과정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볼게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